교수님이신 예비 시아버지 앞에서 들으면 들을수록 기가 막힙니다. 저는 고졸, 그리고 시아버지는 대학 교수 출신. 결혼 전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. 저는 괜히 움츠러들어서 못 가겠다고 말했죠. 남편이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. 괜찮아. 아버지 그런 분 아니셔. 그냥 같이 가자. 그렇게 찾아간 가족 모임. 밥상 머리에서 시아버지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. 민석이가 이번에 또 일 등을 했더구나. 손자를 칭찬하며 말씀하셨죠. 그 순간 제 어깨가 뚝 떨어졌습니다. 나는 내세울 것도 없는데. 그런데 시아버지가 제 쪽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. 자네 미용기술 배운다고 했지? 앞으로는 그런 게 더 귀한 재주라네. 힘들 테지만 열심히 해봐. 순간 저는 솔직히 좀 놀라서 아무 말 못했습니다. 나를 인정해 주시는 건가? 시아버지는 웃으며 말씀하셨어요. 학벌은 부모 덕분에도 얻을 수 있지만 기술은 오롯이 자기 힘으로 쌓는 거지. 자네야말로 당당해도 돼. 그 말에 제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. 그날 저는 웃을 수 있었습니다. 세상이 중요하게 여기는 학벌보다 제가 흘린 땀으로 만든 삶이 더 의미 있다는 걸. 제가 더욱 노력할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.